요즘 엄마들끼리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. 밥태기가 왔다. 이유식 태기가 왔다.
음.
이유식을 거부하는 아이들이 중간중간 있는데 분명히 초기 때는 되게 잘 먹었거든요. 근데 제가 그 이유를 알아요. 베베쿡이 채소를 진짜 끝내주게 만들어서 감칠맛이 정말 최고거든요. 근데 이 이유식을 먹다가도 한 후기 정도 되면 안 먹어요.
음.
뱉어버려요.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, 교수님?
음. 케바케라 그러죠. 요새 case by case긴 한데 음식을 조금 거부하기 시작했다면 그걸 억지로 먹이실 필요는 없습니다. 사실 뭐 애가 몸이 좀 아파서 우리도 조금 몸이 안 좋거나 그러면은 입맛이 없을 때가 있잖아요. 약간 아이의 상태를 봐가면서 모든 걸 강제로 하는 것은 절대 권하지 않아요. 또는 이제 강제로 하는 것도 권하지 않지만 우리 아이가 브로콜리를 절대 안 먹어요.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조금이나 들어가도 안 먹고 뭐 그래요. 그럼 제가 그 어머니들에게 질문하는 내용이 있어요. 어머니 어렸을 적에 브로콜리 있었어요? 제가 그러거든요. <laughs> 그게 우리 아이가 지금 안 먹는다고 큰일 나지 않아요. 그 채소나 특히 아이들이 좀 향이 많이 나는 채소 같은 거 조금 꺼려하거나 또는 가끔 고기가 질기거나 이런 것도 꺼려하거나 입자가 크거나 꺼려할 수 있는데요. 그거의 식재료 자체의 문제일 수도 있고 조리 방법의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아이가 그걸 잘 먹지 않는다고 하면 그때는 절대 억지로 먹이려고 하거나 또는 속여서 먹을 필요도 없어요. 식재료가 굉장히 많잖아요. 다양한 식재료들이. 그런 것들 중에 한두 개의 식재료에 대해서는 전혀 먹지 않는다라고 해도 뭐 영양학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
음, 대체할 재료들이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이유식에 대해서 우리 아이가 좀 거부를 하는 것 같다라고 하신다면 아, 여기에 들어가 있는 재료 다른 대체 재료로 한번 먹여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런 변화를 한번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올바른 영양과학 베베쿡.